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시청자 95%가 구독하지 않는다고 구독 좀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셔서 소소하게 운영하던 제 채널에서 구독자 떡상을 경험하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이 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 작은 소원은 23년 안에 구독자 5,000명을 넘는 것입니다. 오늘은 1,000만원에 살 수 있는 패밀리 SUV 5대를 선정하였습니다. SUV는 감가가 적기 때문에 1,000만원 초반에 살 수 있는 패밀리 SUV는 뭔가 하나는 포기해야 됩니다. 현대기아라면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되겠고, 이런 게 싫다면은 쉐보레나 르노, 쌍용에서 찾아야 됩니다. 연식이 높아 고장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현대기아와 고장나면 수리비가 비싼 그 외의 브랜드, 각 브랜드 사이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추천 차량은 쉐보레 캡티바 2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캡티바는 2016년도에 2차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는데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많은 부분이 변경되었습니다. 독일 오펠사가 공급하는 2.0 디젤 엔진이 들어갔고 미션은 일본 아이신의 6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동안 캡티바에는 Gen2 미션이 적용되었는데 Gen2 미션은 Gen1 미션보다는 낫다고 평가를 받았지만 수많은 올란도 오너들을 고통받게 한 내구성과 효율성에 문제가 있었던 미션입니다. 캡티바에 들어간 2.0 엔진은 2014년도에 세계 10대 엔진 수상 이력이 있는 GM 글로벌 엔진의 개선형이고, 아이신 미션은 전륜 미션으로는 세계 1등이기 때문에 powertrain의 기본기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실내외 디자인도 많이 변경되었는데 외부는 쉐보레의 최신 패밀리룩과 라이트의 DRL이 들어가서 양산한 지 10년차 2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지만 디자인만 본다면 크게 올드해 보이는 요소는 없습니다. 실내도 비교적 변경사항이 많은 편입니다. 윈스톰 때부터 사용하던 올드한 4스포크 휠이 3스포크 휠로 바뀌었고, 센터 fascia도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그대로 두고 버튼의 위치나 디자인 등 전반적으로 다 변경하여 기존보다 훨씬 더 깔끔하다는 센터 fascia 느낌을 줍니다. 무엇보다 실내에서 가장 큰 변화는 가장 낮은 등급부터 7인치 마이링크 시스템이 들어가고 마이링크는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한다. 하지만 단점이 없는 건 아닌데요. 뒷좌석 에어 벤트가 없고 최신 엔진이다 보니 요소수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수리비도 외제차급인 것도 이 차의 단점이 되겠네요. 캡티바의 댐퍼 세팅은 탄탄한 편이고 또 rack 타입 전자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쉐보레 차답게 잘 달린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양산한 지 10년차 차량의 연식 변경치고는 변경된 부분이 꽤 많은데 이 차는 한국보다 동남아 수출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끝물임에도 불구하고 꽤 적극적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 16에서 17년식이면은 키로수가 좀 많다면은 1000만원 미만에도 매물이 있고, 주행거리가 짧고 상태가 괜찮다면은 1000만원 초반에 괜찮은 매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6년식 이후로는 1년에 3000대가 채 안 팔렸기 때문에 매물 자체가 많이 없습니다. 개선된 엔진과 미션이 적용된 캡티바 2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첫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두 번째 추천 차량은 싼타페 DM입니다. 싼타페는 연식과 주행거리를 캡티바 대비 많이 늘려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좀 높습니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는 프리미엄 등급 기준으로 13에서 14년식 10만 킬로 초반을 주행한 차량의 1200만원대면은 구매가 가능합니다. 등급을 낮추거나 연식을 높인다면 1000만원에도 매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싼타페는 2.0 R엔진과 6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연식의 R엔진을 거의 20만 킬로까지 운행을 했고 저희 부모님은 12년식 쏘렌토를 큰 고장 없이 아직까지 운행하고 있으니 오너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잔고장이 없는 건 확실합니다. 싼타페 DM은 현대 2세대 플랫폼인 M 플랫폼에서 제작된 첫 중형 SUV입니다. 지금은 3세대인 N3 플랫폼이 적용된 5세대 싼타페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당시로는 20년 동안 사용하던 Y 플랫폼을 버리고 새로운 플랫폼이 적용되어 싼타페 CM 대비 많은 부분이 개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면은 싼타페 DM과 쏘렌토 R을 고민 안 할 수가 없는데 쏘렌토 R은 80년대부터 사용하던 1세대 Y 플랫폼 기반으로 제작되다 보니 기왕이라면 다홍치마라고 주행 성능과 안정성이 개선된 싼타페 DM이 쏘렌토 R보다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쏘렌토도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2세대 플랫폼이 적용되는데 초기부터 감안하고 개발된 것과 중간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변경된 것은 아무래도 완성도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쏘렌토 R은 2009년부터 양산을 시작했고 14년도에 All New 쏘렌토가 나오기 때문에 1000만원대 쏘렌토 R은 완전 끝물 차량이라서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오래된 차처럼 보입니다. 이런 것 외에도 싼타페 DM의 디자인은 지금 봐도 신형 싼타페보다 <laughs> 조금 낫다고 생각하고 실내 디자인도 연식에 비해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시에 중형 SUV 시장에서 싼타페가 독보적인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신차 판매량이 많아 중고 매물도 많습니다. 초기 싼타페는 비새는 이슈가 있어서 수타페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주로 누수가 된다고 하는데 전차주가 비새는 상태로 운행을 하지 않았을 것이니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실리콘 떡칠이나 젖은 흔적이 있는지 좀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겠네요. 잘 고장나지 않고 디자인도 예쁜 싼타페 DM이 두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세 번째 추천 차량은 4세대 스포티지입니다. 2015년도에 출시한 차량이라서 DM보다는 좀 비싸지만 그래도 기존 2세대 플랫폼에서 좀 더 보강된 N2 플랫폼이 적용되어 좀 더 안전한 차입니다. 현대 2세대 초기 플랫폼인 N1 플랫폼은 차대 강성이 부족하다, 쿠킹 오일이다, 안정성과 주행감을 까는 안티들이 인터넷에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N2 플랫폼이 나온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미국 보험자협회가 진행하는 Small Overlap Test에서 N1 플랫폼이 적용된 투싼 iX, 아반떼 MD, 소나타 YF 등 현대 기아차들이 종이장처럼 구겨지면서 거의 모든 차가 낙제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YF 소나타 이후로 출시된 차는 차대 보강을 한 N2 플랫폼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출시한 현대차들의 마케팅 키워드는 항상 초고장력 강판을 몇 프로 사용했네, 기가스틸이 적용되었네, 구조형 접착제 사용을 늘려서 차대 강성과 비틀림 강성이 몇 프로 늘었네, 꼭 이런 게 있었습니다. 스포티지 4세대도 보강된 차체가 적용되어 DM보다 안전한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크기도 전 세대보다 커져서 준중형이라고 하지만은 4인 가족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크게 부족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 급의 차를 4인 가족 패밀리카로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할 때도 크게 작다고는 느끼지 않았습니다. 엔진은 가솔린과 디젤 2.0과 1.7이 있는데 1.7이 DCT가 적용되어 변속 충격도 있고 내구성 이슈가 있지만 모두가 피하는 엔진이기 때문에 감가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를 10만 이상으로 늘려서 미션이 수리된 매물을 찾으시거나 아니면 1000만원 초반대 가성비 좋은 매물을 찾아서 내가 수리한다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DCT에 익숙해질 수 있는 분이라면요. 디젤 2.0과 가솔린 모델 괜찮은 건 1000만원 중반대로 가야 되는데 이러면 진짜 가성비 개쩌는 All New 쏘렌토가 보이는 가격대라서 좀 애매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 엔진을 사신다면은 적당히 타협해서 1300에서 1400만원대 매물을 찾는 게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4세대 스포티지는 디자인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편입니다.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선의 마카니다와 같은 포리샤를 닮았다고 평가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은 헤드램프 위치 때문에 망둥어같이 생겼다는 평이 있습니다. 전면부는 호불호가 강하지만 대체적으로 옆이나 뒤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스포티지 R 때는 부품이 중형과 준중형 SUV 급 차이가 꽤 존재했습니다. 부품의 급 차이로 인해서 스포티지 R과 싼타페 DM의 주행감은 차이가 많이 났는데 3세대 투싼과 4세대 스포티지로 넘으면서 부품의 질이 좋아져 급 차이가 많이 감소했습니다. TLQ산과 QL 스포티지는 해외에서도 평가가 상당히 괜찮았던 차량으로 잘 만들어진 차임에는 분명합니다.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4세대 스포티지 전기형이 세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네 번째 차량은 티볼리 에어입니다. 티볼리 에어는 티볼리의 전장을 늘려놓은 모델로 티볼리의 롱 버전입니다. 차 전체가 커진 건 아니고 일반 티볼리에서 트렁크 공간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2열 공간은 일반 티볼리와 같은 크기입니다. 티볼리는 망해가던 쌍용을 머리채 잡고 끌어올린 모델로 특히 디자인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티볼리 에어는 기존 티볼리보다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다고 평가를 받았는데 늘어난 트렁크 디자인이 전체적인 실루엣을 좀 더 균형 잡히게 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네요. 늘어난 차체로 차박이 가능할 정도이고 실내 공간만 놓고 본다면 스포티지 정도의 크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1.6 디젤과 1.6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있고 변속기는 아이신이 공급하는 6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됩니다. 엔진은 여러모로 현대보다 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특히 1.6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은 커진 티볼리 에어를 끌기에는 출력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래서 티볼리 에어를 사실 거면은 디젤 모델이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소개하는 쌍용차인데 저렴한 가격과 넓은 공간, 예쁜 디자인 등 장점이 많지만 분명한 단점도 존재하는 차입니다. 우선 안정성입니다. 한국에서 진행한 NCAP 테스트에서는 괜찮은 안정도 평가를 받았지만 유럽에서 진행한 NCAP 충돌 테스트에서는 5점 만점에 3점을 받아 경차급의 안전도 점수를 받았습니다. 대부분 5점을 받는 테스트인데 좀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그리고 주행 성능도 현대기아 대비해서 좀 부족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자동차는 규모의 경제가 지배하는 산업이다 보니 연매출 3, 4조짜리 자동차 회사가 완성도 높은 자동차를 만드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국산 브랜드다 보니 현대기아만큼은 아니더라도 부품 수급도 크게 문제되지 않으며 정비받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감가가 높아서 감가 높은 SUV top5에 항상 이름을 올리는 티볼리 에어가 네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마지막 추천 차량은 베라크루즈입니다. 현대 5대 명차로 항상 이름을 올리는 차입니다. 싼타페 CM의 플랫폼인 Y5 플랫폼을 늘려서 제작했고 현대 3000cc 디젤 엔진인 S엔진이 적용되었습니다.
1000만원대에 쓸만한 차라 하다 보니까 <laughs> 점점 산으로 올라가는 느낌인데 그냥 이런 차가 있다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당시 기아 모하비는 frame body 기반으로 제작되어 승차감이 좋지 못하는 평가를 받았는데 베라크루즈는 모노코크 바디 기반이라서 넓은 실내와 승차감이 좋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엔진 내구성이 좋고 잔고장이 없어서 특히 오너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출시 초기에는 아이신 6단 미션이 적용되었고 12년식 이후로 유로5로 대응하는 S2 엔진과 현대 파워텍이 공급하는 6단 자동 변속기로 변경되었습니다. 저는 될 수 있으면 12년식 이후에 출시한 모델을 추천드리는데 25년부터 4등급 디젤 차량의 노후 경유차 단속이 시작되기 때문에 오래 탈 계획이 없으시더라도 12년식 이상 유로5가 적용된 베라크루즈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유로5가 적용된 디젤차는 3등급으로 2035년부터 단속이 시작되고 이때부터는 모든 내연기관이 단속 대상이라서 사실 휘발유든 디젤이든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오래된 차답게 디자인, 특히 실내 디자인이 올드합니다. 하지만 플래그십답게 옵션도 빵빵하고 소재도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6기통 디젤 엔진이라서 연비는 좀 떨어지지만 진동이 좋고 주행 질감이 부드러워 4기통 디젤 엔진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것입니다. 승차감과 내구성이 좋아 30만 킬로는 기본으로 달릴 수 있는 베라크루즈가 마지막 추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